어제 저는 너무 불타는 밤을 보내서 1시쯤에 일어났고요. 아, 날씨 너무 좋네요. 바닷바람 불어와서 더 시원해요. 저는 여기서 가까운 우동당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. 여기서 막국수집을 찾았습니다. 근데 저기도 지금 브레이크 타임인지 쉬는 날인지 조용하네요. 오늘은 맛집에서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드디어 맛집 헤매고 다니다가 여기 평양 막국수, 원조 평양 막국수에 왔습니다. 지금 시각은 3시 21분. 제가 1시쯤에 <laughs> 일어났는데 이 경치가 너무 좋아요. 지금 밖에서 지금 제가 먹게 됐는데 기다리고 있는데 와, 완전 시골 풍경이죠. 와, 막국수 나왔고요. 저는 회 막국수로 시켰어요. 그래서 육수랑 겨자, 식초 같이 넣겠습니다. 비빔국수를 좋아해서 일단 비빔으로 먹을게요.
자, 이제는 이마트로 갈 거거든요. 이마트가 나타났습니다. 자, 이마트에서 시장을 봐서, 아니 걷는데 10분 거리라 그랬는데 이게 차 운전해서 10분 거리 같아요.
생활 숙박시설을 이렇게 많이 짓는데도 모자란다는.
여기 다 공사하고 있네요.
예, 이거 다 여기도 앞으로 다 여기도 한 두세 개 더 들어온다 그러고.
그러니까. 네. 바로 못 샀어요. 자, 일단은 제가 한 가지 요리를 할 생각으로 그냥 살 준비물이 이 해물 모듬, 그다음에 해바라기 씨, 그다음에 간장 너무 커서 그냥 찌우로 간하려고 사고요. 당면, 이 금금치, 이거는 나중에 간식으로 먹을 빵. 그다음에 당근은 안 넣더라도 당면 그 잡채에는, 해물 잡채에는 양파를 넣어야 됩니다. 그래서 김치 필요했죠. 비비고 김치. 그다음에 빨래할 거. 세탁기가 있는데 세제가 시원치 않아서. 그래 맞아. 이거 내가 얘기했나? 이거 무슨 뭐더라? 얼그레이 스퀘어 케이크인데 맛있을 것 같아요. 커피, 모카커피 맛 나는 케이크. 그리고 장어, 실내화. 저주받은 발이라서 실내화가 없으면은 발이 너무 아픈 것 같아서.
속초아이 발견 시 참고하셔야 할 안내사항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속초아이는 야외 유원시설입니다.
한 명이요. 대인.
관람차 맞으세요?
네. 자, 입장권이 12,000원이에요. 대인 한 명. 근데 여기 한 4명 정도 앉으면 넉넉할 것 같긴 하네요. 자리가. 그리고 무슨 우주선을 탄 것처럼 옛날에 우리 어린이대공원 같은 데 보면 대관람차하고 다르게 이게 동그랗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아, 이거 완전히 속초인데 이 아파트 빌딩이 이렇게 멋있으면 어떡할까요? 아, 멋있다. 여기는 멋있네. 와, 이거 사진 찍어놔야 되겠는데?
진짜 맛있겠다. 이제 오늘 일정은 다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. 이 건물 1층에 튀김 전문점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전부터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바삭바삭해 보이잖아요. 딱 봐도 왕새우 튀김 3개랑 고구마 튀김 2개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는 7,000원이나 하더라고요. 이게 그래서 왕새우 튀김. 새우가 가득 들어있어. 이 고구마는 얇게 포테이토처럼 이렇게 잘 튀겼어요. 이렇게 기름이 하나도 없어요. 튀김이. 아, 너무 동생도 마지막 날 올 수도 있는데 지금 너무 좋아하겠다. 바삭바삭.